만수야, 이따가 교회 갈 거지?
음. 그럼 자기가 그 음, 교회 목사님 말씀이 좋다고 그렇게 말씀 전하면서 나한테 전도해주고 그러고 나서 지금 삼 년이 다 돼가잖아. 음, 음,
벌써 삼 년 됐나? 너 참 잘 다니고 있는 거야. 은혜 많이 받을 거야.
음, 그거 근데 말이야, 영철아, 내가 요즘 주식 하잖냐. 근데 그 주식 내가 손만 대면 그냥 떨어지고 내 형편 죽겠어 요즘에. 영철아, 이거 힘들어 죽겠어 진짜.
알지.
음,
그래도 너 마음 편해졌잖아. 어, 조금씩이라도 헌금하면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얼마나 좋아. 너 마음 편해졌어.
음, 그건 참 감사한 일이지.
어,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돈이야.
응?
어, 어.
돈? 얼마?
십만 원이네.
아이고야, 십만 원?
이거 경찰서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주인 찾아줘야지.
영철아, 십만 원 가지고는 주인 찾아주기 어려워.
응. 어.
요거 우리 고기 사 먹자.
아유, 뭐라고?
영철아, 나 요즘 고기 맛 본지 오래됐거든. 이거 고기 사 먹자.
아이, 그래도 안 돼. 이거 주인 찾아줘야지.
영철아,
응. 응.
있잖아. 우리 내가 고기 잘, 집 잘하는 집 있거든.
응.
그거 거기 가서 우리 고기 사 먹자.
만수야! 만수야! 같이 가! 만수야!
컷!